그 사람 누구입니까? 그러니까 남자가 뭐라게 我姐姐, 姐姐, 姐姐. 姐姐가 뭐냐면 누나예요. 누나. 남자가 말하니까 누나지. 나의 누나입니다. 자, 네 왼쪽에 그 사람 누구입니까? 사람 있는 그림 어떤 거예요? 웃는 아이하고 두 자매가 있는 그림인데 둘이서 대화하니까 네 왼쪽에 당신 여기 있고 당신 왼쪽에 그 사람 누구입니까? 네 左边 당신의 왼쪽에 左边 왼쪽. 那个人 그 사람은 是谁 누구입니까? 我姐姐 나의 누나입니다. 그럼 두 사람 있는 게 이거예요. 이거 그죠? 그 이게 답이라 그지. 그러면 제압보고 한 번 더 읽어볼까요? 你左边那个人是谁? 당신 왼쪽에 그 사람은 是谁 누구입니까? 我姐姐 나의 누나입니다. 자, 여기서 조금 짚어보고 보고 갈까요? 자, 왼쪽 알았으면 오른쪽도 알아야 되잖아. 그죠? 오른쪽. 오른쪽은 뭐냐? 오를 우자 써갖고, 요, 요래요. 요. 요, 비엔은 똑같고, 비엔. B I A N. 右边. 여기 오른쪽입니다. 요, 요 글자가 요 있다 생각하세요. 요거. 써, 써드릴까? 右边. 자, 오른자에다가 요, 右边. 右边. 자, 右边. 여기 오른쪽. 됐죠? 요 외우세요. 右边도 외우시고, 左边도 외우시고. 자, 那个人 그 사람 是谁?谁 요거도 외우세요. 谁. 읽기는 谁 요렇게 谁. 자, 요렇게 씁니다. 이 끈들끈들 그러니까. 자, 谁 됐죠? 右边 오른쪽, 左边 왼쪽, 谁 누구. 자, 姐姐 한번 볼까? 姐姐. 요 일단 지하 보고요. 姐姐. 姐姐가 누나라 했잖아. 누나. 누나인데 요 지난번에 우리가 그 저 기초에서 한번 설명했어요. 나를 기준에 해갖고 남자든 여자든 나를 기준에 해가 내보다 나이 많은 사람, 나이 많은 남자도 있을 거고 나이 많은 여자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나이 많은 남자 보고는 哥哥라 해요. 나이 많은 여자 보고는 조금 전에 했던 姐姐, 姐姐. 그 다음에 내보다 나이 작은 남자, 남자일 수 있잖아. 작은 거. 요거는 아우제자가 弟弟해. 弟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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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哥哥.
哥哥. 이거는 姐姐, 姐姐, 姐, 姐 두 번, 哥. 그 다음에 弟, 弟弟. 그 다음에 또 여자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여자는 개점자자 해갖고, 妹妹, 妹妹. 자, 있는데, 내보다, 내가 만약에 남자다. 내, 내가 만약에 남자일 때 내보다 나이 많은 남자 보고는 哥哥. 그게 형이잖아. 그죠? 내가 남자인데 내보다 나이 많은 여자일 때는 뭐예요? 姐姐인데 형이랑 그러고 누나라 그러잖아. 그죠? 맞죠? 내가 남자, 나는 남자인데, 남자인데 내보다 나이 많은 남자인데는 哥哥, 형. 내보다 나이 많은 여자일 때는 누나인데 姐姐. 자, 반대로 내가 여자인데 내보다 나이 많은 남자 보고는 읽기로는 哥哥 해도 뭐예요? 오빠 되죠. 오빠, 오빠. 마찬가지로 내가 여자인데 내보다 나이 많은 여자 보고는 뭐라 그래요? 읽기로는 姐姐 하지만은 얘는 누나가 아니고 언니가 되잖아요. 언니. 내가 여자니까. 그죠? 언니. 자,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내, 내가 이제 내보다 나이 작은 남자일 때는 남동생이잖아. 그죠? 그거는 弟弟라 그러고, 여동생일 때는 妹妹라 그래요. 妹妹. 됐죠? 妹妹는 여동생, 弟弟는 남동생. 내가 남자라면은 내보다 나이 많은 남자 보고는 哥哥라 그러는데 형이 哥哥죠. 그 다음에 누나일 때는 姐姐. 내가 여자일 때는 오빠일 때도 哥哥, 언니일 때도 姐姐. 요렇게 됩니다. 헷갈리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남자라면은, 남자라면은 哥哥 그러면 형이고, 姐姐 같으면 누나 되고, 지금 어, 강습받는 여러분들이 여자 같으면은 내보다 나이 많은 남자일 때는 오빠라 하더라도 哥哥, 姐姐는 언니, 그래 됩니다. 동생들은 다 똑같이 弟弟, 妹妹, 남동생, 여동생. 한 번 더 설명을 했습니다. 원래 이거 하면, 이런 설명하면은 진도가 진짜 안 나가요. 안 나가는데 요거는 한번, 예를 들어서 조금 전에 아까 姐姐로 나오는데 妹妹로도 나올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인데 설명드렸으니까 꼭 외우세요. 달달달달은 안 해도 한번 외워 놓으면은 뒤에 또 나오니까, 자, 뒤에 또 나오니까 되고, 십삼 번 조금 전에 독서했고, 그 다음에 독서 책 보는 그 두 남매가 책 보는 걸 얘기했고, 그 다음에 십사 번 아까 이거 발음 잘 안, 잘 안 된다 했잖아요. 그죠? 十, 四, 十, 물론 十, 十 올리고 四, 十四, 四 발음 우리가 이렇게도 써, 쓰죠. 그죠? 이거는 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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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똑같잖아. 그죠? 十, 이것도 十, 서, 서. 자, 둘 중에 아무거나 일단 봅시다. 十四. 자, 십사 번. 반대로 사십일 해볼게요. 사십일, 우리 육십 문제까지 그러니까 사십일 또 나온다 이거죠. 사십일은 뭐냐? 사십일, 사십, 사십일은 사 먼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거는 서, 십, 이거 십 들어갈 거 아닙니까? 그러면 십, 그 다음에 이 그러면 되겠대. 십, 십이, 십이, 십, 십. 자, 십 올리면 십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십. 그럼 내려오면 서, 그러면 사로 알고. 자, 구분해가 잘 들었어야 됩니다. 자, 십사 번 볼까요? 十四题. 남자가 먼저 말하네요. 这些杯子是在哪儿买的？我家旁边的商店里。한 번 더 들려주면은 这些杯子是哪儿在哪儿买的？我家旁边的商店里。 자, 무슨 말이냐면은 杯子 나왔으니까 杯子하고 관련되는 컵이잖아요. 그러니까 요걸 답이에요. 답. 컵 세 개 있죠. F 답인데 설명하면은 这些这가 뭐예요? 이 했잖아요. 이 여기 이 가까운 데 있는 거. 이 些는 이것 이에 대한 복수. 그 이것들 되겠지. 그래서 杯子가 이 컵들 그러면 돼요. 그 이 컵들, 이 컵들 些가 복수. 这些杯子 이 컵들은 是在哪儿买的？在哪儿买的？ 어디에서 买的买的 샀느냐 그거예요. 买买买买 사다 사다. 우리 물건 사는 거 사다. 팔다는 팔다는 요렇게 쓴다 했죠. 요 위에 열십자 해갖고 요렇게 요는 같은 买인데 요거는 사성으로 卖卖 요거는 팔다. 买는 사다. 그래서 这些杯子是在哪儿买的？哪儿 어디에서 买的 어디에서 샀니? 그거예요. 어디에서 샀습니까? 这些杯子 이 컵들은 어디에서 샀습니까? 그러니까 여자가 我家旁边的 우리 旁边이 옆입니다. 옆. 우리 집 옆에 商店里 상점에서 샀다 그 뜻이. 어디서 팔더노 했으니까 商店里 그나마 여 뒤에 상점에서 샀습니다. 아니래 이 글자를 안, 안 여도 아, 상점에서 팔더라 그게 되겠죠. 그 我家旁边的商店里 우리 집 옆에 있는 상점에서 샀습니다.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杯子杯子 컵이 나왔으니까 컵 있는 그림 F가 답이죠. F F 답. 그 요 외울 거는 这些 이러한 이러한 杯子 이러한 컵들은 자 买的 사다 했고 旁边旁边 옆입니다. 옆 旁边 옆. 商店은 商店商店은 상점이 상점 가게 상점 商店商店 자 상점 우리 집 옆에 있는 소유니까 옆에 있는 가게에서 샀습니다. 그래서 컵이 나왔으니까 컵하고 관련되는 F가 답입니다. 자, F. 자, 십오 번 할 차례인데 여러분들이 십일 번부터 십사 번까지 완벽하게 자신있게 했으면 십오 번 답은 뭐예요? 컵 지압 보고 지압벌이 안 헷갈리지. 십오 번 답은 바로 E입니다. E. E 적어놓고 바로 이제 뒤에 짱 보면 되겠죠. 그 E가 답이지만 우리 설명을 한번 들어야죠. 자, 여자가 남자인데 뭐냐? 你的孩子今年多大了？两岁对了。你的孩子今年多大了？两岁多了，多了。 자, 어떻게 해석하냐면은 你的 너가 당신 요거 소유라 했잖아요. 그래 당신의 孩子孩子孩子 여기 아들입니다. 아들 자식. 너의 아들은 今年 올해 今年이 올해잖아. 그죠? 多大了多大多多가 많을 다자가 많다라고도 해석되지만 얼마나 多大了 같으면 나이를 물을 때 몇 살이냐 그래 묻는 거예요. 몇 살이냐. 그 多大 이거 많다 크다 이래 하지 말고 그냥 多大了 그럼 多大了 같으면 몇 살입니까? 그거예요. 多大了多多多大多大了多大了 몇 살입니까? 今年,今年이 요 올해잖아, 그죠? 今年多大了 원래 몇 살입니까? 하고요. 你今年多大了 당신은 원래 몇 살입니까? 그렇게 물어도 됩니다. 상대방인데. 你今年多大了 원래 몇 살입니까? 너의 孩子 당신은 아들은 원래 몇 살입니까? 그러니까 대답한 남자가 两岁多了两岁多了两岁가 둘입니다. 两, 两, 둘. 이 살, 일, 이, 삼, 그래서 이 살이라 안 그러잖아, 우리 그죠? 나이가 물을 때. 한 살, 두 살, 세 살 이라지. 일 살, 이 살, 삼 살 안 그러잖아, 그죠? 한 살, 두 살 그럴 때 두 살입니다. 그럴 때, 两岁,两岁. 자, 두 살, 岁,岁, S U I, 两岁, 岁, 그래 됩니까? 岁. 요, 아까, 유하고 아이하고 그냥 수, 이 수, 이가 아니고 수, 요, 이가 빠졌다고 했죠. 이가 원래 있습니다. 그럼 岁, 빨리 한번 岁,岁,岁, 수에, 이 빨리 해봤어요. 岁,岁. 한번 더 岁,岁. 그래서 两岁多了,两岁多了,两岁多了. 두 살, 또, 요서 이제 아까 多大 이거는 몇 살이냐고 했고, 요서 또 요걸 넣으면 안 되고, 两岁多了 같으면은 여기 정도 됐다는 거예요. 두 살 남짓하다. 요 남짓으로 하면 되겠네. 남짓. 두 살 남짓합니다. 两岁 두 살多了 남짓합니다. 자, 두 살, 두 살 남짓합니다. 그렇게 됩니다. 그 两岁多了. 그럼 뭐, 너희 아들은 원래 몇 살이냐? 두 살 남짓해요. 그러니까 아이가 어디 있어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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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이, 孩子,孩子, 여기 아이니까 바로 이가 답이죠. 아까 이가 답이다 이렇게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를 적어놓고 그 다음에 뒤에 넘어가면 됩니다. 이거는 뭐 체크 안 해도 뒤에 넘어가 보니까. 자, 해갖고 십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 끝났고, 이제 이 세트에서 십육 번부터 이십 번까지 한번 봅시다. 자, 여러분들 왜 쓸까? 孩子,孩子.